그 우리 배우들도 좀 생각을 했겠지만 칸의 영화들이 여러 편이 이렇게 나왔을 때 사실은 약간 과거에 대한 회상이라든가 내지는 어떤 현 시대를 짚는 영화들이 제 생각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미국이나 내지는 유럽이나 지금 사실은 경제적인 문제도 여러 가지를 젊은 친구들이 실업이라든가 이렇게 겪고 있고 어떤 동시대적인 문제를 굉장히 재밌게 그렇지만 심도 있게 표현한 작품으로 사람들이 그 스토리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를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과 악이 없는데 누군가는 누구한테 가해자가 되고 누군가한테는 피해를 입히고 이러한 관계들이 우리들의 인간 군상과 너무 흡사하기 때문에 그 점에 늘 놀래고 그 예상할 수 없는 스토리에, 그리고 또 감독님이 더 인기가 있는 건 계속 그 캠페인을 하면서 되게 동지적인 모습을 많이 보이셨는데 거기서 항상 유머를 잃지 않으셨던 것들이 그 소감에서도 늘 묻어나기 때문에 인기가 있으셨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